안녕하세요. 마음챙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나요? 보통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귀티가 나는 게 중요하다는 현인들의 조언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귀티에 대한 현인들의 조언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 읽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다 보시면 왜 나이 들수록 더 외적인 품격이 중요한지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가르침. 부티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귀티가 느껴져야 한다. 이를 품격이 있다라고 한다. 외면적인 아름다움은 눈부신 태양과 같아서 처음에는 모든 시선을 사로잡지만 금세 그 눈부심에 익숙해져 버린다. 반면 진정한 품격은 달빛과 같아서 조용하고 은은하게 다가와 오래도록 마음에 남는다. 외모의 아름다움은 시간이 지나면서 바래지만 품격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가치를 지닌다. 진정한 귀티는 바깥 모습의 화려함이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깊이와 겸손함 그리고 배려의 태도에서 나타난다. 부티만 쫓으며 겉모습만 화려하게 해서는 절대 귀티 날 수 없다. 귀티는 고전책의 표지 뒤에 숨겨진 지혜로운 내용과 같다. 겉모습에 속아 그 내용을 간과한다면 진정한 지혜를 얻을 기회를 놓치게 된다. 사람들은 종종 화려한 외모나 재능에 현혹되어 그 사람의 진정한 가치를 잊어버리기 쉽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화려함은 사라지고 남는 것은 그 사람의 성품과 행동이다. 백범 김구 선생님은 생전에 이런 말을 하셨다. 얼굴의 아름다움이 몸의 건강함보다 못하고 몸의 건강함이 마음의 선함보다 못하다. 인간의 가치를 평가하는 데 있어 겉모습보다 내면의 가치가 훨씬 중요하다는 깊은 교훈을 담고 있다. 얼굴의 아름다움은 타고난 우연의 산물이며 요즘 시대에는 의학의 산물이기도 하다. 그러나 몸의 건강함은 자기관리와 노력의 결과이며 마음의 선함은 평생의 끊임없는 내면 성장의 결과이다. 얼굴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것이지만 몸과 마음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변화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우리는 겉모습에 속아 내면의 가치를 간과해서는 안 된다. 겉모습이 아무리 뛰어나도 그것이 내면의 선함, 지혜, 인내, 사랑과 같은 진정한 덕목을 대신할 수는 없기 때문이다.
두 번째, 가르침. 나이가 들수록 친구 모임에 가더라도 상황에 맞는 깔끔한 옷차림을 하고 가라. 어느 자리에나 어울리는 적절한 복장은 그 자리의 존중과 예의를 표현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다. 특히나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이는 마찬가지다. 친구 모임에 참석할 때 깔끔하고 상황에 맞는 옷차림을 하는 것은 단순히 외모를 가꾸는 행위를 넘어서 모임의 중요성을 인정하고 각자에게 존중을 표하는 행위이다. 이런 자리에서의 옷차림은 그 자체로 하나의 메시지가 된다. 상대방에 대한 예의를 갖추고 있음을 보여주며 그 자리의 분위기와 품격을 높이는 역할을 한다. 깔끔한 옷차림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외모와 품격에 신경 쓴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처럼 깔끔하고 상황에 맞는 옷차림은 그 자체로 하나의 대화이자 친구들에게 나는 이 모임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여러분 각자를 존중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세 번째, 가르침. 나만의 스타일을 돋보이게 하라. 나만의 스타일을 갖는다는 것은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를 표현하는 방법이다. 이는 옷차림, 말투, 취미, 생활 방식 등 다양한 측면에서 나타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진정으로 좋아하고 자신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내는 것이다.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는 것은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이며 자연스럽게 귀티가 나게 된다. 또한 자신만의 스타일을 갖는 것은 자신의 삶에 대한 주도권을 갖는 것을 의미하고 여기에 바른 심성을 장착한다면 타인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귀티가 나게 된다. 네 번째, 가르침. 누구에게나 배려하는 마음, 상냥한 말투, 매너 있는 행동, 그리고 미소가 품격을 만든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감정의 동물이다. 상대방의 마음을 얻고 싶다면 그 마음을 흔드는 가장 진실된 방법은 바로 인간미 넘치는 배려, 상냥한 말투, 매너 있는 행동, 그리고 따뜻한 미소에서 시작된다. 이것들은 어떤 재산보다 값진 품격의 상징이다. 배려하는 마음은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는 능력에서 비롯된다. 마치 고요한 호수에 던져진 작은 돌멩이가 물결을 일으키듯 배려는 상대방의 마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상냥한 말투는 대화의 칼날을 순화시키고 상대의 마음을 열게 하는 열쇠가 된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옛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 매너 있는 행동은 자신의 성품을 드러내는 거울이다. 타인을 대하는 태도는 당신의 인격을 반영한다. 사람들은 말보다 행동을 더 잘 기억한다. 즉, 매너 있는 행동은 타인에게 강한 인상을 남겨 오래도록 기억에 남게 한다. 마지막으로 미소는 가장 강력한 비언어적 의사소통 방법이다. 미소는 단순한 표정이 아니라 마음의 창이다. 따뜻한 미소 하나가 타인의 마음을 열고 긴장을 풀게 하며 친근감을 형성한다. 이러한 요소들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타인에 대한 존중과 사랑의 표현이다. 진정한 품격은 외적인 장식이 아니라 이러한 내적인 가치에서 나온다. 타인에 대한 배려와 존중을 실천하는 것 이야말로 참된 품격의 시작이다. 다섯 번째 가르침, 노화를 늦추는 것만으로도 귀티가 난다. 노화를 늦추는 것은 마치 강물의 흐름을 조절하는 댐과 같다. 우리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에 저항하면서도 그것을 우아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먼저 건강한 식습관은 노화 방지의 첫 번째 요소다. 몸은 섭취하는 음식으로 만들어진다고 했다. 자연에서 온 신선하고 균형 잡힌 식단은 몸과 마음에 활력을 주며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데 기여한다. 이는 마치 오래가는 등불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다. 두 번째로 꾸준한 운동은 몸을 젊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운동은 몸의 시계를 되돌릴 수 있는 마법과도 같다. 규칙적인 운동은 신체 기능을 강화하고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효과적이다. 이는 마치 녹슨 기계에 기름칠을 하는 것과 같다. 세 번째로 정신적 건강은 신체적 건강만큼 중요하다. 스트레스 관리와 긍정적인 사고는 노화를 늦추는 데 큰 역할을 한다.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은 내면의 시계를 천천히 움직이게 만든다. 이는 마음의 폭풍우를 가라앉히고 평온을 가져오는 것과 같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은 신체와 정신의 회복을 돕는다. 좋은 수면은 신체의 수리공과 같아 밤사이에 몸과 마음을 수리하고 재충전한다. 충분한 휴식은 노화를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노화를 늦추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생활 습관의 변화를 통해 이루어진다. 우리는 시간과 함께 춤을 추며 노화라는 자연의 과정을 우아하고 지혜롭게 관리할 수 있다. 여기까지 마음챙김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